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은 예, 여러분들이 좀 궁금하신 사항 중에서 아, 이 양택풍수와 음택풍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음택과 양택풍수가 어떤 점이 다른 건가요?
예. 이조 시대 때, 근대 말 이조 시대 때까지는 음택풍수가 유행을 했습니다.
음, 몇 자리 같은 걸 말씀하는 건가요?
음, 예, 음택풍수는 묘자리를 의미합니다. 모자리.
아, 네.
조상을 잘 모셔야 된다.
아, 음,
그래야 가문이 번성한다. 근데 이제 요즘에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묘를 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묘를 관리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요즘에는 주로 화장을 해서 납골당에 모신다든가 잔디장을 한다든가 수목장을 합니다.
네. 네네. 네. 음,
음택풍수보다는 양택풍수, 소위 말해서 집터, 사무실, 거실을 어떻게 꾸미느냐, 안방을 어떻게 꾸미느냐, 이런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음, 예. 네. 네네.
그래서 고려시대 때는 음택풍수보다는 양택풍수, 집터를 잡는 데 더 주안점을 뒀었는데, 이게 이제 이조시대 때 와가지고 유교사상이 들어오면서 음택풍수, 소위 묘자리 풍수로 바뀐 겁니다.
음, 네. 아,
이게 이제 다시 요즘 세태가 바뀌어가지고 양택풍수로 바뀐 거지요.
왔다 갔다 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교수님, 그 미국 대통령들도 이런 풍수지리를 좀 참고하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빌 클린턴 대통령 아시죠? 대통령에 대해서 집무실을 꾸밀 때 풍수사를 불러서 집무실을 꾸몄습니다.
네네. 네네. 아, 맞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전형적인 풍수사입니다.
네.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에요.
나.
그래서 그분은 빌딩을 저 구매를 한다든가 빌딩을 진다든가 사무실을 구매할 때 꼭 풍수사를 불러서 자문을 구하고 합니다.
음. 음.
예.
뭐 오바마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저 미국의 대통령들이 그럴 정도면 트럼프는 확실히, 확실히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맨하탄에 있는 빌딩조차도 그런 자리가 좋은 곳을 많이 좀 쓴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응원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근데 그 대다수의 서양인들은 이 풍수를 이렇게 중요시 여기지 않거든요.
이게 이제 동양과 서양의 사상 차이입니다.
네. 음.
동양에서는 자연을 어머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연이 없으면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보존하고 가꾸고 생활하는 것을 주로 생각했는데, 서양의 사상은 자연을 개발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아. 네. 음. 아.
요즘에는 이제 서양도 동양 철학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네네.
물론 서양 철학도 상당히 중요하고 오래됐습니다만은 자연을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잘 산 환경을 만들고, 아, 동양 철학이 근간을 이루는 이 풍수. 그래서 이제 서양 사람들도 요즘에는 풍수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사실 원주민이 또 있었잖아요. 예, 그들은 또 자연을 굉장히 어머니처럼 생각했다는 거죠. 예, 아바타 원, 투 잘 보시면 자원을 개발하고자 뭐가 이익이 되느냐, 예, 뭐가 돈이 되느냐 이런 식인데, 어, 거기서도 원주민들은 아니다.
그렇습니다. 아바타. 그렇죠. 음, 음. 예.
나무도 숲도 모두 생명이고 바다도 물도 생명이다.
생명이죠.
사실 영화를 보다가도 아, 이 동양의 철학이 영화 속에도 묻어나고, 미국의 시애틀을 가시면 그 시애틀이라는 도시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 시애틀 도시의 도시 이름이 추장의 이름이거든요.
음. 음.
그 추장들의 대추장, 미국을 장악한 미국 대통령이라든가 자기 그 땅들을 다 뺏었습니다.
예. 예.
인디언들 땅을 다 뺏으면서 그들이 돈을 주면서 다 이걸 다 팔으라. 그때 그 시애틀의 추장의 연설 조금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당신들은 돈으로 하늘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돈으로 비를, 바람을 소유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시애틀 추장의 그 철학이 묻어있는, 이건 우리 모두의 것이고 우리는 자연에 소속되어 있는 하나의 공유의 삶을 사는 공존한 삶일 뿐이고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 추장의 철학이 동양 철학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대통령이 너무도 감동받아서 야, 그 도시 이름은 그 사람 추장 이름 정해라. 그래서 시애틀이 된 겁니다.
아, 아,
잠깐 삼천포로 뺐습니다.
음. <laughs>
<laughs>
그러면 교수님, 이렇게 소중한 문화 자산을 우리 시청자들도 좀 적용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최근에도 수능이 끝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저희 이제 수험생들 혹은 또 이제 입시를 준비하는 학부모들이 참고하면 좋을 양택풍수는 뭐가 있을까요?
음. 예. 고삼 수험생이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려면 학생의 방을 어떻게 꾸며야 되는가?
네.
아주 중요하죠. 사업에 성공하려면 회사 씨이오의 책상을 어디가 좋은가? 우리가 주택에 살 때 정원에는 어떤 나무를 심고 연못의 위치는 또 크기는 얼마가 적당한가? 각 부분의 풍수는 폭넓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고삼들이 방도 고삼에 맞게, 그러니까 수험생에 맞게 뭔가 이렇게 풍수에 맞게 배치가 돼야 된다는 얘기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방.
조명을 너무 밝게 해도 안 좋습니다.
아,
너무 밝게 해도 안 좋고 약간 은은하게 문을 열자마자 뒤가 보이면 안 됩니다. 책상의 위치를, 의자의 위치를 문 쪽으로 놓으면 안 되죠. 벽 쪽으로 놓아야 되죠.
음.
가능하면 앞면도 벽을 등지고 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문을 열었을 때 그러니까 뒤통수가 보이면 안 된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학생들은 기억력이 좋아야 이 시험을 잘 보지 않습니까?
네.
책상이라든가 주위 환경을 약간 좀 검정색으로, 흰색은 북쪽, 또 그다음에 수를 의미합니다.
음. 음. 음.
수가 기억력입니다. 기억력.
어, 그러면 현실적으로 적용해보면 약간 은은한 스탠드를 하고 벽을 바라보고 이런 걸 좀 참고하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음. 침대 방향도 중요하겠네요.
학생 방의 침대는 물론 띠에 따라서 다릅니다만은 좀 전문적으로 본명궁이라고 있습니다.
네.
사람에 따라서는 태어날 때 기가 다 다릅니다.
네.
그 본명궁에 따라서 어느 위치를 바라보느냐, 그거는 이제 다음 기회에 한번 하기로 하고, 좋아요는 구독은 사랑입니다.
음. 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laughs> 아, 예, 고삼 수험생 방은 좀 신경 쓸 게 꽤 많은 것 같네요.
예.
들어보니까. 침대 방향 이런 것들을 풍수에 참 많이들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예.
다음 시간에 여기에 대해 조금 더 어, 심도 있고 좀 더 깊은 얘기들로 상세한 것들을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죠?
예. 예. 과 좋아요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